옛날 작은 마을에 소금 장수가 살았다. 어느 날 소금 장수는 장사하러 먼 곳으로 가게 되자 아내에게 자신이 없는 동안 아이를 잘 부탁한다 당부하고 길을 떠났다. 소금 장수는 그렇게 몇 달 동안 장사를 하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집에 당도 후 뭔가 싸늘한 기운이 느껴져 이상한 마음에 방문을 열어보니 아내는 없고 이미 차갑게 식은 아이의 시신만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고 한다. 동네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아내는 소금 장수가 떠나기 무섭게 바람이 나 도망을 갔고 아이는 울다 지쳐 굶어 죽었다는 것이었다. 원통하고 비통한 소금 장수는 그 자리에서 몇 날 며칠을 울다 돌연 무언가를 결심한 듯 아이의 시신을 소금 보찜의 가장 아래에 놓은 후 이 마을 저 마을로 무작정 아내를 찾아다니기 시작했다. 그렇게 여러 해 떠돌이 생활을 하던 어느 날 부잣집에 잔치가 있다 하여 소금을 팔러 갔다가 우연히 그 집 첩이 된 아내를 만나게 된다. 크게 화를 낼 줄 알았던 소금 장수는 오히려 담담하게 아내에게 다가가 소금 보찜을 풀어 아이의 시신을 보여주었다. 놀랍게도 아이의 시체는 피부만 창백할 뿐 전혀 썩지 않은 상태였다. 창백하게 변한 시체를 본 어미는 소스라치게 놀라 그 자리에 주저앉았는데 갑자기 아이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아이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엉금엉금 기어 어미에게 다가가는 것을 보곤 사람들은 혼비백산하여 일제히 도망을 쳤고 놀란 어미는 그 자리에서 급사하였다고 한다.
이 이야기는 제주도의 전승으로 새타니의 설화입니다. 새타니는 한국 귀신의 종류 중 하나로 주로 어머니에게 버림받아 굶겨 죽임을 당한 남아의 원귀를 말합니다. 새타니는 생전에 원한을 가지고 죽었기에 주로 화목한 가정의 아이에게 스며드는데 갑자기 밤에 들려오는 울음소리를 듣고 반응해 대문을 열면 그때부터 그 집안에 해를 끼치고 결국 숙주가 된 아이를 죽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혹시 어느 날 한밤중 울음소리가 들려왔을 때 반응하지 않고 기다렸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조용해진다면 그것은 아마도 새타니였는지도 모릅니다.
금요일 오후 나는 회사 동료 몇 명과 술자리를 가진 후 기분 좋게 취해 있었다. 막차는 이미 끊겼고 일행은 하나둘 뿔뿔이 흩어져 어느덧 나 혼자만 남았다. 다행히 일행들과 헤어진 곳에서 집까지 그리 멀지 않았지만 술이 너무 많이 취해 일단 가까운 모텔이라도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천천히 발길을 돌렸다. 어느 정도 걸었을까? 모텔 근처까지 왔는데 갑자기 왠지 나도 모르게 걸음이 멈춰졌다. 그리고 몇 초 후 전방 이 미터 앞에 사람이 떨어졌다. 끔찍한 소리가 난 후 어떤 남자가 거꾸로 땅에 처박힌 채 축 늘어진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순간 소름이 끼친 나는 겨우 소리를 내어 주변에 도움을 청했다. 그 사고 후 경찰서에서 간단한 조사를 마친 뒤 귀가하니 시간이 새벽 네 시였다. 그날 밤은 눈을 감으면 죽은 남자의 얼굴이 떠올라 한숨도 잠들지 못했다. 그리고 그 후부터 나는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다. 악몽에서 난 어둠 속에 서 있고 얼마 후 죽은 남자가 눈앞에 떨어진다.
그리고 남자는 그대로 일어나 공허한 얼굴로 천천히 내게 다가온다. 나는 뒷걸음질 치려고 노력하지만 몸이 굳어버려 단 한 걸음도 뗄 수 없다. 그러는 사이 남자가 나에게 달라붙고 나면 악몽에서 깨어난다. 오늘 밤도 밤새 이런 악몽을 몇 번씩이나 꿨다. 이젠 더는 버티기 힘들 것 같다.
이 이야기는 한국 및 중국 설화에 등장하는 귀신, 액귀에 빙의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액귀는 원한을 가지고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람이 성불하지 못하고 이생의 미련을 가질 때 희박한 확률로 탄생하는 귀신으로 지박령의 한 종류입니다. 주로 심신이 약해져 있는 사람, 술에 취해 의식이 또렷하지 않은 사람 등이 우연히 원한을 가진 자의 극단적 선택 현장을 목격하거나 혹은 이미 지박령이 된 액귀의 영역에 들어오면 빙의 된다고 합니다. 일단 빙의가 되면 액귀는 희생자의 악몽을 매개로 하여 끊임없이 죽음의 순간을 재현시키며 희생자 역시 스스로 극단적 선택을 하게 하는 무서운 존재입니다.
옛날 한 마을에 호기심이 많은 아이가 살고 있었다. 한창 놀기 좋아하는 아이는 마당에서 구슬치기를 하고 있었는데 창고 문이 열리더니 아버지께서 긴 장대를 가져와 그 위에 채를 씌워 놓는 것을 보았다.
왜 그런 우스꽝스러운 것을 해놓는지 물어보자 아버지는 오늘이 섣달 그믐날이라 야광귀가 찾아올 것을 대비한 것이니 뜰락에 있는 신발을 모두 가져와 안방에 감추고 일찍 잠자리에 들라고 하였다. 또한 액운이 끼칠 수 있으니 절대 밖에 나가지 말라고 하시며 요강을 방 안에 들여놓으셨다. 하지만 호기심 많은 아이는 야광귀가 정말 자신의 신발을 훔쳐가는지 궁금하여 아버지 몰래 낡은 신발 하나를 뜰락에 놔두었다. 이윽고 밤이 되자 정말로 밖에서 뭔가 중얼중얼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아이는 잠드신 부모님 몰래 창호지를 바른 문에 구멍을 내어 밖을 내다보았다. 귀신이라 하여 잔뜩 겁을 먹었었는데 야광귀는 키도 자신만 하고 알록달록한 무늬에 색동저고리를 입고 있어 생각처럼 무서워 보이지 않았다. 아이는 얼른 저 귀신이 자신의 신발을 신어봤으면 좋겠다 싶었지만 야광귀는 하늘에서 지상으로 내려온 게 고되었던지 낮에 아버지가 세워놓은 장대의 채 위에 턱 하고 걸터 앉았다. 그러더니 뜨락 위에 있는 아이의 신발을 보곤 저 신발이 내 발에 딱 맞을 듯하니 내가 신고 가고 저 신발 주인에겐 불길한 운수를 줘야겠다는 것이 아닌가. 그제야 작년 섣달 그믐날 야광귀에서 신발을 뺏긴 동네 아이가 시름시름 앓다가 죽은 게 생각났다. 아이는 큰일 났다는 생각에 얼른 뜨락에 있는 신발을 가져오고 싶었지만 좀 전까지만 해도 우스워 보였던 야광귀가 이젠 무섭게 느껴져 한 발짝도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때 갑자기 야광귀가 손가락을 구부리고 작은 입으로 뭔가를 중얼중얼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신기하게도 야광귀는 자신이 앉아있는 채의 구멍을 재밌어하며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세어보고 있었는데 넷가지 세다가 또 잘못 세고 또 넷가지 세다가 잘못 세었다. 구멍을 다 세면 자신의 신발을 신고 가버릴까 긴장하던 아이도 그 모습에 웃음이 나올 것만 같았다. 그렇게 한참이 지나 날이 밝아와 닭이 울자 화들짝 놀란 야광귀는 뜨락에 있던 신발은 신어보지도 못하고 불이 나게 하늘로 올라가 버렸다. 그제야 안심한 아이는 마음 편히 새해를 맞이할 수 있었다.
야광귀는 한 해의 마지막 날 찾아오는 귀신으로 자신의 발에 맞는 신발이 있으면 신고 가버려 그 주인은 신발을 잃은 채 새해를 맞이함으로 운수가 불길하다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신발은 그 사람 자체를 뜻하여 신발을 잃으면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것으로 설령 몸이 살아있다 해도 정신을 잃었으니 죽은 것과 진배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야광귀의 액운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신발을 안방에 넣어놓는 것과 마당에 채를 걸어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채를 걸어놓는 이유는 채의 수많은 구멍을 하나하나의 눈으로 잘못 보고 도대체 얼마나 많은 눈이 있는가 하고 채의 구멍을 세다가 날이 밝아 야광귀가 달아나고 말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야광귀는 아이들이 신발을 뜨락에서 모두 감춘 것을 모르고 자신의 발에 맞는 게 없다고 투덜대는 어리숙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야광귀는 안방까지 들어오지 못하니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면 신발을 모두 안방에 숨겨 액운을 피하고 새해가 되면 신발을 내놓아 새로운 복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 나는 생애 처음으로 독립해 생활하게 됐다. 서울 외곽 지역이었지만 매물 구하기 힘든 전세를 운 좋게 구했다. 이사 오고 일주 정도 지났을 무렵 아침에 출근하려는데 웬 아주머니가 말을 걸어왔다. 그녀는 내가 사는 오피스텔 바로 위층에 사는 모양이었다. 나는 그녀와 간단하게 인사를 나눈 뒤 출근을 서둘렀다. 그날 밤 한참 잠에 빠져드는데 천장에서 쿵쿵 소리가 들려왔다. 위층이라면 그 아주머니인데 이 밤중에 무슨 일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소리는 처음엔 들릴 듯 말 듯 했지만 점차 커져왔다. 나는 인상을 찌푸리며 귀를 막았다. 다음 날 아침에 집을 나서는데 다시 그 아주머니와 마주쳤다.
순간적으로 나는 얼굴이 어두워졌고 그녀는 나에게 무슨 일이 있냐며 말을 걸어왔다. 나는 어제 야근해서 그렇다며 둘러댄 뒤 그녀에게 혹시 어젯밤 무슨 소리 듣지 못했냐고 물었다. 그런데 그녀는 아무 소리 못 들었다며 엘리베이터로 걸어갔다. 그날 밤 또다시 소리가 들려왔다. 이번엔 처음부터 큰 소리가 났고 온갖 기괴한 소리도 함께 들렸다. 나는 아무래도 윗집에 가봐야겠다고 생각하고 불을 켰다. 다음 날 누군가 초인종을 눌렀다. 밖에 나가보니 경찰이었다. 경찰은 역한 냄새가 진동한다는 민원이 들어와 윗집을 수색했는데 시체 한 구를 발견했다며 위층 아주머니 사진을 내밀었다. 그리고 나에게 혹시 이 사람 본 적 없냐고 물었다. 나는 그런 사람 모른다고 하고 문을 닫았다.
이 이야기는 일본의 요괴 로쿠로쿠비에게 속아 잡아먹힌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전승에 따르면 이 요괴는 거짓말을 밥 먹듯 하며 평상시에는 자신이 인간이라고 착각하고 생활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배가 고프면 본색을 드러내 사람을 잡아먹고 잡아먹은 사람의 행세를 한다고 합니다. 이 요괴의 기만술은 매우 알아채기 힘들어서 한 번 당하게 된 사람은 자아를 잃게 된다고 합니다.
이번 역은 부평, 부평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부평 힘찬병원으로 가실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주안이나 서울 방면으로 가실 승객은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퇴근길 그녀는 전철에 올랐다.
이번 역은 마포구청, 마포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평소역까지는 분명 십 분 정도면 도착하는 거리인데 아까부터 전철은 삼십 분 가까이, 그것도 빠르게 달리고 있다. 주변을 보니 같은 칸 승객은 서너 명 정도이지만 모두가 자고 있다. 그녀는 전철을 잘못 탔나라고 생각하고 일단 다음 역에서 내리기로 했다.
이 이야기는 이계로 통하는 무인역 키사라기역에 도착한 사람의 이야기를 각색한 것입니다. 키사라기역은 실제 존재하지 않지만 현재까지 수많은 목격담이 전해지고 있는 불가사의한 무인역입니다. 이승과 저승의 경계라는 설이 있으며 끝내 역에 도착한 사람은 영원히 실종돼버린다고 합니다. 만약 실제 자신이 타고 있는 전철이 키사라기역으로 향하는 것 같다면 다음에 세 가지를 지켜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절대 전철에서 잠들지 말 것. 두 번째, 절대 터널을 지나가지 말 것. 세 번째, 절대 누가 말을 걸어도 대답하지 말 것. 이 세 가지 규칙을 지키면 키사라기역에서 벗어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